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현대 스파크, 즉 현대 캐스퍼 전기차를 모든 각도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는 현대 전기차 특유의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대신 매끈한 패널을 사용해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헤드라이트는 LED를 적용해 낮과 밤 모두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전면 범퍼는 단순하면서도 날렵한 곡선으로 마무리되어 전기차임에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범퍼 하단에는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디퓨저가 적용되어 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을 보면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덕분에 안정감 있는 비율을 보여주며 도어 라인은 부드럽게 연결되어 전반적으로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 미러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바람 소음을 최소화하며 윈도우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져 차량 전체가 하나의 흐름처럼 느껴집니다. 휠 디자인 또한 단순하지만 세련되어 16인치부터 18인치까지 선택 가능하며 휠 hubcap에 현대 로고가 세련되게 새겨져 있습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가 수평으로 길게 이어져 시각적으로 차체가 넓어 보이도록 설계되었고, 범퍼 하단에는 반사판과 단순한 디퓨저 디자인을 적용하여 전면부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트렁크 라인은 깔끔하고 후면 유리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전체적인 균형감을 살렸습니다. 테일게이트에는 캐스퍼 전용 로고가 적용되어 단순하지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깔끔한 모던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는 전기차 전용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스크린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화면 또한 반응 속도가 빠르고 그래픽이 깔끔합니다. 센터 콘솔은 충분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가 배치되어 실용성을 높였고, 기어 selector는 다이얼 타입으로 설계되어 조작이 편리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감기는 느낌이 좋으며 다양한 multifunction 버튼을 통해 주행 중에도 손쉽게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전동 시트와 열선, 통풍 기능을 갖춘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성인 기준으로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하고 있어 도심형 전기차임에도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350리터 정도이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1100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하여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2026 현대 캐스퍼 전기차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작은 차체지만 출력과 토크가 충분하여 가속 성능도 만족스럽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약 8초대로 도심에서는 충분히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출발 시 가속감이 자연스럽고 변속 충격 없이 매끄럽게 주행이 이어집니다. 서스펜션은 도심형 소형 SUV에 맞게 세팅되어 요철이나 과속방지턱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동시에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반응도 민감하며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배터리 회수를 지원합니다. 충전 측면에서는 2026 캐스퍼 전기차는 완속과 급속 충전 모두를 지원하며 1회 완충 시 주행거리는 약 400km 내외로 도심 주행뿐 아니라 근거리 외출에도 충분합니다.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약 30분 내 80%까지 충전이 가능하여 장거리 운행에도 편리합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은 온도와 충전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안전성을 확보하며 주행 중 배터리 성능 저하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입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 차간거리 유지와 자동 제동 기능이 유용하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차선 유지와 속도 조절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주차 시에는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를 활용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적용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언제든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와 무선 충전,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을 통해 디지털 라이프스타일과 연결됩니다. 또한 차량 내부 공기질을 관리하는 공기청정 기능과 계절별 맞춤 온도 조절 기능을 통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명 시스템 또한 주간 주행등과 무드램프를 적용하여 주행뿐 아니라 주차 시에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현대 캐스퍼 전기차는 소형 SUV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모델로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깔끔한 외관과 실용적인 실내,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과 민첩함, 그리고 다양한 첨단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초보 운전자부터 가족 단위 운전자까지 만족할 수 있는 차량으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과 성능, 편의 사양, 안전성 모두 균형 잡힌 모델이지만 무엇보다 현대 전기차의 핵심인 효율성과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뛰어나 장기적으로 유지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차량을 선택할 때 외형과 브랜드만이 아닌 실제 주행 경험과 기능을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2026 캐스퍼 전기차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과 주말 여행, 짧은 출퇴근 구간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실용성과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전기차의 경제성을 모두 제공하는 모델입니다.